자, 음. 마스크 내가 왜 썼지? 아까 지금도 쓰고 있었나?
아니요?
왜 썼지? 자, 이번에는 아까 전 시간에 예고했듯이 저항, 인덕턴스, 정전 용량의 직렬회로. 자, R, L, C, 아, R, C, L 이렇게 직렬회로라고 이렇게 보면은 교류 전원이 있고 R, C, L. 자, 브이알은 아이알. 자, 이게 여러분들 지금 그 이, 이 직렬회로에서는 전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병렬회로에서는 전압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되니까. <coughs> 브이씨는 엑스씨하고 I, 브이엘은 엑스엘과 I. 자, 참고로 내가 다른 색깔로 하면은, 자, 얘는 얘는 R 곱하기 전류인데, 자, 저항에선 전류와 전압의 위상이 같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헷갈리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콘덴서에서는 전압이 전류보다 뒤지죠. 그러니까 전류가 앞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 곱하기 I인데, 자, 전압은 전류보다 뒤지니까 마이너스 구십 도. 이러면은 학생들이 기억하기가 좀 나, 낫겠지?
전압은 전류보다 뒤진다는 얘기야, 이게. 그 다음에 인덕터에서는 하고 I하고 인덕터에서는 전압이 전류보다 구십 도 앞선다, 이런 얘기. 학생들이 이거, 이것들을 기억하면 좀 더 편할 거예요. 그래서 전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쪽은 구십 도 앞선 거, 이쪽은 구십 도 뒤진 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I 기준 위상. 자, 이러면은 이제 브이알은 전류와 같으니까, 그쵸? 위상이 전류와 같으니까 브이엘은, 브이엘은 전류보다 전압이 구십 도 앞서죠. 그 다음 브이씨는 전류보다 구십 도 뒤져요, 전압이. 자, 그러면은 이걸 여기서는 어떻게 계산하냐. 아까, 아까, 아까는 우리가 두 개, 두 개 성분 이렇게 있을 때하고 이렇게 있을 때 두 개, 두 개의 케이스로 나눠서 봤죠. 이번에는 자, 위상이 구십 도 앞선다. 자, 예를 들어 이 크기가 이쪽 방향으로 이만큼 있고 이쪽 방향으로 기준 이쪽 방향으로 이만큼 있으면 얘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돼요? 합치면은 이만큼이 남아요. 이만큼이 이만큼이 남아요. 그러면 브이엘과 브이씨를 보면은 여기가 크게 걸리면은 V, 브이씨에 비해서 여기가 크게 걸리면 브이씨 성분이 숨어버려요. 반대로 브이씨가 크게 걸리고 브이엘이 작게 걸리면은 브이엘 성분이 숨어버려요. 얘는 이 브이엘과 브이씨는 표현을 하게 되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요. 그래서 자, 그럼 전체 V는 전체 V는 어떻게 되죠? 브이알 제곱 플러스 브이엘 빼기 브이씨의 제곱에 이렇게 루트를 씌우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표현하면은 뭐 식은 뭐 쭉 그냥 아까 친과 같이 그냥 정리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자, 그러면 이 뒤는 아, 이게 i가 요 안에 들어가야 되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그래서 i를 통째로 밖으로 꺼내면은 i하고 루트 r 제곱 더하기 엑씨 마이너스 엑스엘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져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 헷갈린 게 이거 이 부분 이 부분 있죠. 그래서 아까 그 잠깐 얘기했던 거야. 그 사장에 구를 보면은 정현파 교류와 벡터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더 결국은 위상에 따라서 우리 전압을 전압이나 전류를 표현할 때 얘처럼 벡터처럼 얘를 취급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런 교류회로를 해석하는데 굉장히 편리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벡터처럼 해석하면 서로 방향이 반대니까 이, 그 방, 그 크기가 작은 애는 사라져 버려요. 합치면은, 합치면 사라져서 이렇게 남게 돼요. 이 부분만 학생들이 조금만 이제 신경 써서 보면은 학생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식이 I 여전히 G. 아까 이, 이 임피던스 G는 우리가 X 저항과 인덕턴스, 저항과 콘덴서가 있을 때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죠. 알엘씨가 있을 때 얘도 이거, 이걸 이용해서 표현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 R이란 저항과 이제 임피던스 G 중에 얘는 포괄적 의미예요. 포괄적 의미. 알엘씨를 다 표, 표현해서 다 합쳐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이식, 이식 바닥이라 좀 마킹하기가 좀 그런데 이 식을, 이 식을 이렇게 보면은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V는 I 곱하기 R 제곱 플러스 엑스엘 빼기 엑스씨의 제곱. 자, 이 부분, 이 부분 보면은 얘는 오메가 L이고 오메가 C분의 일이죠. 자, 이 값이 영도 될 수 있어. 자, 주파수나 주파, 이 안에 주파수가 숨어있죠. 주파수나 엘씨 값을 조정하면은, L이나 C 값을 조정하면 이 안에 영이 돼 버릴 수가 있어요. 이 안에. 그러면은 이게 이 꼴로 바뀌는 수가 있어. 자, 이 두 개 값이 같다. 그러면 이, 이게 사라지니까 얘만 남죠. 그냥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자, 이 회로에서 보면은 C하고 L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C하고 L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 결과론적으로 이, 이 상태, 이 상태가 되면은, 이 상태가 되면은, 이 상태가 되면은, 이 회로에서 C하고 L이 사라진 것과 같은 현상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직렬, 직렬 알엘씨 회로에서 엄밀히 말하면 L과 C가 존재하는 직렬 회로에서 엑스엘과 엑스씨가 같으면은, 같으면은 인덕턴스하고 콘덴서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없는 것처럼 밖에서 관찰될 수가 있어요. 이 조건이 뭐냐면은, 이 조건이 뭐냐면 공진이라고 해요. 공진. 학생들 엠알아이에서 그 공진 그 들어봤죠? 그 공진 조건이 여기서 형성이 돼요. 이 공진이 되면은 알엘씨 회로에서 공진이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요 안에 있던, 색깔을 바꿔서 할까?
여기 콘덴서의 쌓인 에너지하고 인덕턴스의 쌓인 에너지가 서로 주거니 받거니해요. 공진현상이 벌어지면은 얘네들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자, 재밌는 걸 하나 보여줄게요. 자, 이 공진이 됐을 때 얘가 영이 되죠. 얘가 영이 되죠. 그러면은 이 값이, 이 전체 값이 공진 조건에서 이 전체 값이 어때요? 공진, 공진, 공진이 되면은 이 전체 값이 최소가 돼요. 최소가 돼요. 당연히 이 뒤가 영이 돼 버리니까 이, 이 전체 값은 제일 작아지지, 공진됐을 때. 그래서 이제 얘 값은 이제 공진 시에 얘가 이제 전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전류는 최대가 된다는 얘기예요. 공진되면은. 그리고 이, 이 경우에 지금 얘가 큰 경우하고 얘가 작은 경우, 얘가 작, 작고 얘가 큰 경우, 아니면 둘 다 크기가 동일한 경우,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자, 얘가 큰 경우, 브이엘이 큰 경우에는 얘가 어떤 형태로든 위쪽으로 이게 전압이 형성될 거고, 브이씨가 큰 경우에는 어떤 형태든 아래쪽으로 이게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위상은, 위상은, 이 위상은, 자, 이 두 개 값과 이제 이때 얘의 주파수, 주파수에 따라서 이 값이 움직여요. 자, 다시 쓰면은 엑스엘은 오메가 L이죠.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파수에 따라서, 주파수에 따라서 이 두 개의 값들이 다 이제 바뀌어요. 주파수에 따라서 두 개의 값이 바뀌어. 그래서 주파수 그림은 내가 그 뭐지? 교재 굳이 다루지 않아서 내가 그리진 않겠는데, 주파수에 따라서 이 값들이 변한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진이 되면은, 자, 이 공진이 되면은 봐봐요. 이거 풀었으면은 이 파이 에프엘이고 얘는 오른쪽은 이 파이 에프씨분의 일이죠. 얘가 오메가 L 이퀄 오메가 C분의 일이니까 이게 풀었으면 이렇게 써져요. 그러면은 자, 공진 주파수, 우리가 L하고 C가 주어졌다면 공진하는 주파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간단해요. 이 파이 F의 제곱은 엘씨분의 일. 이 식을 좌우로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옆에 잠깐 지워야 되겠다. 자, 여기서 봐, 여기서만 보더라도 오메가 일이 넘기고 L 이렇게 넘기면 되죠. 오메가 제곱은 엘씨분의 일이고, 그쵸? 그런 다음에 여기서 오메가는 루트 엘씨분의 일. 이게 이파이 F니까 F는 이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루트 이 제곱을 일이 던지면은 이파이 F는 루트 엘씨분의 일이 되고, 여기서 F는 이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공진주파수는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 학생들이 이 내용만 좀 알고 있으면 굳이 외우지 않아도 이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시험 문제나 이런 걸 보면은 편하게 내는 게 공진주파수가 얼마냐, 이 엘씨가 있을 때 공진이 되면은 뭐 L은 얼마인데 C는 얼마인가 뭐 이런 것들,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가볍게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이제 병렬회로. 우리가 계속 직렬회로를 했죠. 그럼 이제 병렬회로. 병렬회로를 보면은 자, R과 뭐 L이 있다고, 알엘 병렬회로다 이렇게 하면은 자, 자, 이 L과 R에는 동일한 전압이 걸려요, 지금부터는. 그러면은 뭐가 바뀌죠? 자, 여기 흐르는 전류, 여기 흐르는 전류 아이알, 아이엘. 이걸 보면 어때요? 아이알은 그냥 단순히 R분의 V로 쓰면 되고, 자, 얘네들 다 교류예요. 지금 편하게 쓰, 그다음 아이엘은 자, 엑스엘분의 V가 되죠. 근데 L에서는 마찬가지로 전류가 앞서나요? 전압이 앞서나요? L에서는 전압이 앞서요. 그래서 전압이 앞서니까 전압의 위상에 마이너스 구십 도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냥 편하게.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 이 경우에는 I는 아이알 플러스 아이엘이 되죠. 그쵸? 그쵸? 그래서 아이알은 R분의 V. 자, 이 전류에서도 아까 그 벡터도로 그릴 수가 있어요. 벡터도로 그릴 수 있는데 기준이 뭐죠? 기준이? 전류에서는 기준이 전압이 돼요. 전압이. 기준, 위상 기준. 그래서 저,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이렇게 아이알이 되고, 자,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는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는 전압에 비해서 구십 도 뒤지니까 아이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류 계산할 때 이렇게 아까 그 전압 계산할 때와 똑같이 해서 이 전류는 I는 어떻게 해요? R 제곱 플러스 엑스엘의 제곱, 이게 임피던스고, 그쵸? 응? 아, 잠깐만, 내가 엉뚱하게 썼다. 자, I는 이번엔 I로 써야 돼, 그쵸? 아이알의 제곱 플러스 아이엘의 제곱의 루트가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면은 I, 아이알은 R분의 V 제곱 플러스 얘는 엑스엘분의 V 제곱이 되죠. 아, 이렇게 이렇게 루트에서, 자, 얘는 뭐죠? V 하고 루트 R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분의 일의 제곱, 이런 형태로 쓰이게 되죠. 그래서 병렬 연결하면은 병렬 연결하면은 자, 얘를 이제 자, 얘를 아이알로 생각하면 아이알로 생각하면은 실제로는 우리가 이게 아이알이 아니고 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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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바보같이 이런 걸 쓰냐.
자, 여기서는 이제 I는 R분의 V죠. 그래서 R분의 V죠. I는. 그래서 교류회로니까 우리가 R 대신 임피던스 분의 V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지우면은 이렇게 쓰고, 그럼 G는 어떻게 돼요? G분의 일은 루트 R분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 제곱분의 분의, 아, 이게 되죠. 이게 그냥 이게 되지? 이 역할이 이 위치상. 그럼 G는 G는 R, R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 분의 일. 어, 여기 내가 왜 쓰다 말아 계속. 제곱 루트 분의 일이 되는 거야. 임피던스는. 자, 그리고 위상은, 위상은 어떻게 되느냐? 위상은, 위상은 이 위상을 우리가 계산하면 되죠. 그쵸? 이 위상 세타, 세타는 마이너스 일에서 아이알 하고 아이엘이 되죠. 자, 그러면은 얘는 학생들 이거 그 따라서 써봐야 돼요. 이거를 R분의 V가 되고 이게 엑스엘분의 V가 돼서, 그쵸? 그러면은 탄젠트 마이너스 엑스엘분의 R이 되는 거예요. V가 사라지니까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콘덴서에 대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콘덴서는 이만큼만 해서 쓰지 뭐. 어. 콘덴서 회로는 이제 R과 C가 이렇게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벡터도로 그리면은 이번에는 어때요? 이쪽이 아이알 방향이고, 그러면 콘덴서에서는 전압이 빠를까요? 전류가 빠를까요? 콘덴서는, 콘덴서에서는 전류가 빨라요. 그래서 이게 아이씨가 돼요. 이쪽 방향으로. 그래서 이게 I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자, 보면 I는 I는 아이알 제곱 더하기 아이씨 제곱, 계속 이, 이런 포맷으로 가죠. 이러면은 V가 여기 있을 거고 루트 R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엑스씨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얘는 V 임피던스로 표현하면은 여기서 이제 임피던스는 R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엑스씨분의 일의 제곱에 루트 씌우고, 그쵸? 이것분의 일이 되겠죠? 아이, 표기를 G는 이렇게 써야지. 어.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위상은 위상은 자, 엑스씨분, 엑스씨분의 일은 사실은 이거 하나 여러분들 그 이게 개인에 따라서 조금 취향이 다른데, 엑스씨분의 일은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이니까 엑스씨분의 일은 오메가 C예요. 그냥 이렇게 좀 편하게 쓰려면 이렇게 쓰기도 해요. 분모에 들어있는 게 불편하게 보이는 사람들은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위상, 위상 문제도 봐봐요. 위상도 그래서 아이알분의 아이씨죠. 그쵸? 아이씨니까 자, R분의 일 분의 엑스씨분의 일이죠. 얘는 엑스씨분의 R이죠. 근데 엑스씨는 엑스씨분의 일은 뭐죠? 엑스씨분의 일은 오메가 C니까 이게 오메가 씨알이 돼요. 이렇게. 콘덴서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도 이제 적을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수업 다음 수업 시간에 알엘씨 병렬회로를 하고, 그 다음에 단 교류에서의 그 뭐지 전력 부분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력, 전력에서 이제 몇 가지 좀 알아야 될 것들 다음 시간에 처리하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 그 외에 삼상에 대한 것들이 있는데, 삼상은 나중에 학생들 사 학, 사 학년 때 이제 기계학 시간에 내가 자세히 할 거니까 삼상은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이번 학기 수업에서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